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래 토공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위에 DSM과 DTM을 구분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치표고 모델에 대해 용어부터 DTM을 생성하는 방법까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DEM이라고 하는 수치표고 모델은 지형의 고저차를 포함하고 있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리고 DSM이라고 부르는 수치 표면 모델은 지표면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경우엔 지형의 고저차만 포함하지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장비나 자재 같은 지장물들이 있다면 지표면 위에 존재하는 모든 요소의 고저차까지 포함된 데이터입니다. 반면 DTM이라고 부르는 수치 지형 모델은 건물이나 수목 같은 지장물들을 모두 제거한 상태에서 순수한 지형의 고저차만을 표현한 모델입니다. 따라서 DSM과 DTM 모두 지형에 대한 고저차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DEM의 하위 개념에 해당하지만 지표면의 고저차만 반영되었는지 아니면 그 외의 요소들까지 포함되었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용어 정리가 되셨다면 다음 설명으로 이어가겠습니다.